일상을 사색하는 시간, 아오다평 라디오로그. 방음시설이 아주 잘 돼 있는 방에 들어가 본 적이 있으신가요? 세상으로부터 완전히 차단된 것 같은 그곳에서도 가만히 앉아 있으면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 소리는 외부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라 바로 우리 몸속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전문가들에 의하면은 높은 소리는 뇌신경계가 돌아가는 소리고요. 낮은 소리는 혈액이 순환하는 소리라고 합니다. 장난기 많은 어떤 과학자는 농담 삼아 그것을 바로 우주의 소리가 아닐까 하더군요. 어쨌든 완벽한 방음실에 들어가 있어도 완벽한 무음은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 체험을 예술적으로 표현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천구백구십이 년에 작고한 미국의 작곡가 존 케이지입니다. 그의 작품 사 분 삼십삼 초, 삼 악장으로 된 작품의 악보에는 침묵을 지키다, 고요하다, 휴식하다 라는 뜻의 음악 용어만 써 있을 뿐 오선지에 음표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 시간을 채우는 음악은 악기가 아니라 공연장의 연주자와 관객이 만들어내는 소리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관객은 어색한 나머지 헛기침을 하기도 하고 옆 사람과 속삭이기도 하고 그리고 안내서를 넘기기도 합니다. 그 순간의 모든 소리가 음악이 된다는 것이 바로 존 케이지가 알려주고 싶었던 내용이죠. 그는 피아노 줄에 나사못이나 고무, 유리 같은 온갖 잡동사니를 끼워넣고 두드려서 낯선 소리를 내는가 하면 열두 대의 라디오를 동시에 틀어서 소리들을 마구 섞어 놓기도 했습니다. 이것이 음악일까? 파격적이고 전위적이었던 존 케이지의 시도는 언제나 논란의 중심이 되었지만 말이죠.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이 음악이다 라고 하는 그의 메시지만큼은 오늘날에도 강렬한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